ダメ。
선생님, 이쪽으로! 버스 앞문, 앞문, 앞문!
あ、先生、大丈夫。
어?
このバスは後ろから乗るバスなんですよ。
이 버스는 뒤에서 타는 버스라고요?
はい。うん。日本のバスにはに種類あるんです。
오!
前から乗って後ろから降りるバスと、
아, 버스가 두 종류가 있다고요?
うん。
앞에서 타서 뒤로 내리는 버스?
うん。後ろから乗って前から降りるバスです。
뒤에서 타서 앞으로 내리는 버스?
はい。料金の払い方もに種類ですよ。
요, 요금을 내는 방법도 두 가지가 있다고요?
はい。前から乗るバスは均一料金同じなんです。うん。
아, 앞에서 타는, 앞문으로 타는 버스는 요금이 같은 동일 요금이라고요?
はい。後ろから乗るバスは整理券をドアのところで取って、前にある電光掲示板の料金表で確認して払うんです。
아, 뒷문으로 타는 버스는 어, 탈 때 문 있는 데서 정산 티켓을 뽑아서 그 다음에 앞에 있는 전광판의 금액을 확인한 후에 거리에 맞춰서 금액을 내면 되는 거구나.
はい、そうです。
아, 요금이 다 다른 거예요?
はい。
선생님, 저 다음 버스 탈게요.
あ、あ、あ、大丈夫、大丈夫。
저 지금 잔돈을 준비를 안 해왔어요.
日本のバスには両替機があるから心配しないでください。
에? 일본 버스 안에 동전 교환기가 들어있다고요?
はい。はい。
게임센터도 아닌데?
はい、大丈夫です。お札だけでも大丈夫ですよ。
아, 지폐를 들고 타도 된다고요?
はい。
난 지폐밖에 없어서.
あー、おー。
<laughs> 어, 괜찮구나.
<laughs> はい。あー、乗りましたね。
어, 버스 탔다. 선생님, 여기 자리 비었어요. 앉아, 앉아, 앉아.
あ、あ、ダメ。
왜?
うん、先生、あそこは優先席ですよ。
그래요. 유센새끼, 우선석. 선착순으로 우선 앉는 사람이 이기는 거죠.
いいえ、先生、ダメ。優先席はお年寄りや妊婦さん、体の不自由な方のための席ですよ。
아, 유센새끼라는 거는 나이 드신 분, 그 다음에 임산부, 몸이 들, 불편하신 분들이 앉는 자리라고요?
うん、そうなんです。
아, 그렇구나.
うん、先生は元気だからダメ。
아, 나 갑자기 아픈 것 같아.
えー。
<laughs> 아, 네, 잠깐만. 나 전화 왔어요.
あ、ダメ。
여보세요? 왜?
うん、日本の電車やバスの中で電話をかけるのはマナー違反ですよ。
아, 일본 전철이나 버스 안에서 전화를 거는 건 매너 위반이라고요?
はい。
아, 친구가 섭섭해요.
うん、バスを降りてからかけ直しましょう。うん。
아, 버스 내려서 그 다음에 다시 걸라고요?
はい。
알겠어요.
はい。
어, 누가 벨 눌렀나 봐요. 우리 빨리빨리 문 앞으로 가. 빨리 문 앞에.
あ、あ、先生、ダメ。
왜?
うん、バスが止まるまで動いてはいけません。うん、
버스가 멈출 때까지 움직이지 말라고요?
はい。
아, 버스 아저씨 가버려요. 빨리 내려야 돼.
あー、大丈夫です。日本のバスはみんなが降りるまで行きませんから安心してください。
일본 버스는 모두가 내릴 때까지 기다려준다고요?
はい、そうです。
어, 알았어요. 그럼 저 한숨 자고 있을 테니까 깨워요.
えー、もう降りなきゃ。